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지금 삼성에피스홀딩스 주가 흐름 결코 우연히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한번 강하게 움직여 준 다음에 매물을 소화시켜 주면서 주가를 눌러주고 있는데 거래는 크게 붙지 않죠. 이럴 때 차트만 보면 당연히 불안해 하실 수 있는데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세력이 설계한 눌림, 한마디로 이렇게 누르는 거는요, 가짜 하락입니다. 이미 수차례 힘을 확인했습니다. 눌려주면 올려주고 하는 거 확인을 했고, 지금 본격적으로 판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판을 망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 이럴 때는 갑자기 느닷없이 세력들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리는, 한마디로 완성시키는 구간이기 때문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삼성 에피스홀딩스의 진짜 수익을 위한 매수, 매도 구간을 핵심만 딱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 집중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자, 올해 제약산업 굉장히 뜨거울 겁니다. 임상 결과 나오면서 기술 수출, 이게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말 그대로 잭팟이 열리고 있는데 삼성 에피스홀딩스도 역시 여기에 동참을 하면서 특히 삼성그룹의 지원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괜찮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제약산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난해 엄청난 일이 있었죠. 트럼프가 약가를 인하를 시키면서 관세 압박이 들어왔는데요. 이 기간에 특허도 절벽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특허 만료되고 분위기 안 좋다 보니까 글로벌 빅파마들이 선택한 거는 하나예요. 신규 파이프라인에 새롭게 투자를 하기보다는 기존에 어느 정도 성과가 있는 걸 사들이자. 이렇다 보니까 인수합병, 기술 수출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되었죠. 그러면서 국내 같은 경우에는 항체 약물 접합제, 항암치료제, 세포치료제, 비만치료제 계속 돌아가면서 키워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 반짝으로 끝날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움직이게 될 거예요. 한마디로 제약산업 잭팟이라는 거죠. 그러면 세력들의 입장에서 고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나는 제약업종 중에 어떤 업체를 먼저 선택을 할까? 이걸 고민해봐야 되거든요. 당연히 일단 세력들은 아무 종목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결론은 하나예요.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냐. 이 목표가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명분 그리고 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있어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 에피스홀딩스 다들 아실 겁니다. 삼성 쪽에서 선택을 했죠. 이재용 회장이 사법 리스크 해소 딱 되는 순간 두 가지 섹터를 건드렸습니다. 반도체 그리고 하나는 바이오죠. 바이오, 자, 삼성 바이오로직스 인적 분할한 게 아니라 새로운 에피스홀딩스를 만들면서 아예 그냥 성장을 밀어주고 있는 상태예요. 왜 그러느냐? 유럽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미국보다 2배가 더 큽니다. 여기가 글로벌 1등이거든요. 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베네팔리를 2016년도에 처음 딱 진출을 했고요. 그 뒤로 계속 성장을 하면서 앞으로 5년 동안 연평균 35% 가까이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만간 오보덴스, 엑스브릭 연달아 출시를 하면서 앞으로 상용화 제품 10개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요. 조만간 이거 뉴스 나오게 될 거거든요. 여기에다가 미국 생물보안법 이거를 등에 업고 아시아 쪽에서는 최고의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게임 끝났죠. 세력 입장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그림 만들어졌습니다. 가격 결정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흔들어도 단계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 논리가 만들어진 거죠. 이러면 우리는 딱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세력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삼성 에피스홀딩스를 움직이려고 할까? 바로 세력 스케줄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숫자로 나와 있죠. 보여드릴게요.
자, 세력들이 스케줄을 발동을 하면 저는 목표가를 계산을 합니다. 여기 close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인데 삼성 에피스홀딩스는 34만원에 매집을 시작을 했어요. 자, 구조는 단순합니다. 확대를 시켜서 보면요. 여기에 가격을 딱 넣으면 추가 매수 가격이 나오고요. 목표가가 나와요. 한마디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면 되는 겁니다. 손절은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세력이 올릴 거예요. 그래서 1차 목표가가 77만원이었거든요. 기가 막히게 120% 상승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여기 2차, 3차 라인을 가려놨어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영상에서 오픈하게 되는 순간 바로 수급이 꼬여버려가지고 기존의 시청자님들의 수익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불가피하게 가려놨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돼요. 2차, 3차 목표가 올해 한번 달성을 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목표가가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니 이건 말이 안 된다. 제가 그래서 30초 딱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25,000원이고요. 밑으로 12,300원까지 내려왔다가 38,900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넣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25,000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1차 추가 매수 가격 17,500원, 2차 추가 매수 가격 12,500원 나오죠. 여기 12,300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38,900원이거든요. 자, 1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2차 목표가 92,500원이었는데 96,000원 달성했고 지금 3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1800개 기업들 있죠. 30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99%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2차, 3차 목표가를 찍으러 갈 수 있는 이야기가 서서히 나오기 시작했죠. 여기 화면을 좀 밑으로 내려놓고 보시면요. 우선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빅파마들이 양분을 하고 있는데 국내 비만약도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삼성 에피스홀딩스 자회사죠. 에피스넥스랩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 진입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다. 자, 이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찌라시를 좀 찾아봤습니다. 에피스넥스가 비만 치료제 시장에 진입을 역시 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바이오 기술 플랫폼을 베이스로 비만 치료제 시장 쪽으로 진입을 할 때 이번 달 땡땡일 날 important schedule, 중요한 일정이 발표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이 돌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공식 발표가 되는 순간 세력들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급격하게 주가를 끌어올리든 순간적으로 확 끌어내린 다음에 나중에 매집을 하고 끌어올리든 뭔가 결정을 하게 될 건데 전혀 이런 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있잖아요. 여기 호가 아래에서 걸어놓고 오면은 딱 던지면 완벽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놓치잖아요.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3차 목표가가 30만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13,000원이었고요. 자, 이 30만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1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30만원에서 37,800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이렇게 보면 정말 잘 가죠. 삼성에피스홀딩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고 있을 때 이게 상투 잡고 빠지는 건지, 조정을 보였다가 추가 상승을 위한 휴식 구간인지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아요. 사실 세력들은 24시간 고민을 하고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관망하면서 물량을 조금씩 흡수한 다음에 재료를 딱 띄우면서 본격적으로 돈 쓰고 주가를 띄우게 되거든요. 그래서 휴식을 보일 때는 올라갈 때마다 조정을 받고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이 수많은 눌림목 중에 단 한 번이라도 당한다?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그거 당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거기로 종목명, 그러니까 삼성에피스홀딩스 또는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눌림목에서 당하지 않고 다음 파동 끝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가끔 종목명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사랑해요 이렇게 보내주시던데 저도 여러분들 엄청 사랑합니다. 보고 싶고 하지만 뭘 도와드려야 될지 모르거든요. 종목명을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가 올해 가장 싸게 사가지고 가장 비싸게 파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1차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파란색이 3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90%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3,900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1차, 2차, 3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4일 만에 한 60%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10번 중에 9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수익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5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SJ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64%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번 이거 보내주시면요, 그분들에 한해서 한 종목 딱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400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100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쥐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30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30만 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100만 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 이걸 모르는 사람, 수익률은 10배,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 보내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되신 분들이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릴 거고요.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